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참으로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살아갈 때 이 말씀처럼 우리를 붙잡아주고 위로해주는 말씀이 많지 않기 때문이죠. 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역경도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요셉을 생각해 보면 창세기 50장 20절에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분명 당할 때는 이해할 수 없는 역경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축복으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과정으로 사용하신 것이죠. 모세의 이야기를 보아도 아기 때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어서 나일강에 버려졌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가운데 바로 모세는 바로의 궁전에서 왕자로 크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바로로부터, 애굽으로부터 구원해내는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역경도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 때문이죠. 두 번째는 역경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에서는 오히려 기뻐하라고 권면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역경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납니다. 세 번째는 역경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도 하나님의 사랑도 드러내십니다. 복음서에 보면 갈릴리 호수에서 풍랑이는 가운데 고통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종종 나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제자들이 깨닫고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파도가 잔잔하게 되는가, 순종하게 되는가, 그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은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 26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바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의지하는 믿음으로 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